재난 상황 발생 시 대규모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고위험 시설입니다. 따라서 이번 훈련은 신속한 초동 대응과 대피 유도, 인명구조 및 화재 진압 체계를 점검하는 의미 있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APEC 행사 기간 중 주요 외빈이 숙박하는 건물 내부와 옥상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검은 연기가 순식간에 건물을 뒤덮었고 일부 인원은 자력 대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인근 소방서와 경찰서에 즉시 신고 접수되어 경주소방서 경북 119 특수대응단이 현장으로 긴급 출동하고 있습니다.
경북소방은 2025년 APEC 정상회의 기간 중 소방차량 200여 대와 인력 1,300여 명을 투입해 어떠한 재난 상황에서도 국민과 세계 각국 정상 그리고 방문객의 안전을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아울러 정상회의장과 주요 숙소에 대한 화재 안전점검과 맞춤형 소방훈련을 실시하고 예방 순찰 활동을 통해 만일의 사태에도 빈틈없이 대비하고 있습니다.
참관단 여러분, 좌측을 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에 도착한 긴급구조 지휘대는 현장 안전점검 후 대원들에게 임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대원들은 곧바로 경계선을 설치해 접근을 차단하고 주변을 철저히 통제해 2차 피해를 예방하겠습니다. 질서 있는 현장 관리와 신속한 초기 대응이 혼란을 최소화하고 구조활동의 안전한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긴급구조 지휘대의 소방 드론 관제 시스템이 가동돼 화재 및 구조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휘부는 드론이 전송하는 영상을 통해 건물 내부와 외부 상황을 파악하고 구조대원 및 진압대원들에게 정확한 지시를 내리고 있습니다.
구조대원이 건물 내부로 진입합니다. 6명의 구조대원이 신속히 투입되어 연기를 뚫고 시야 확보조차 힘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철저한 인명 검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내부 영상이 송출되고 있습니다.
현장 반대편에서는 구급차가 대기하며 환자 발생에 대비해 임시 의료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급대원은 들것과 구급장비를 준비해 구조대원들이 인명구조를 마치는 즉시 환자를 인계받을 수 있도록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동시에 환자 분류와 응급처치, 그리고 신속한 병원 이송이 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진입한 구조대원들이 의식을 잃고 쓰러진 환자 2명을 발견해 건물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대기 중인 구급대에게 인계 후 2차 정밀 검색을 위해 재투입합니다.
구조대원 및 진압대원들이 착용하고 있는 공기호흡기는 화재 현장에서 발생하는 유독가스로부터 대원들의 호흡기를 보호하는 장비로 무게는 약 9kg이며 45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건물 옥상 측면을 봐주십시오. 옥상에 고립되어 끝내 대피하지 못한 투숙객을 구조하기 위해 다목적 사다리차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목적 사다리차는 인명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건물 화재나 재난 현장에서 인명구조를 할 수 있는 장비로 소방대원들이 직접 탑승해 인명구조 및 화재 진압 활동을 합니다.
구조대원들은 사다리를 통해 옥상으로 접근해 고립된 구조 대상자를 구조하여 안전하게 지상으로 이동합니다.
참가자 여러분, 스크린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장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는 판단에 따라 임시 의료소를 현장 응급의료소로 전환했으며 긴급구조 통제단이 가동됩니다. 긴급구조 통제단은 재난 발생 시 소방이 중심이 돼 관계기관을 지휘 조정하며 신속한 구조, 진압, 구급 활동을 하는 임시 조직입니다.
현장 응급의료소에서는 환자의 중증도에 따라 응급처치를 실시합니다. 이어 구급차로 환자들을 APEC 협력병원으로 분산 이송합니다.
좌측 상공에서 경북 119 특수대응단의 소방헬기가 항공 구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북 소방항공대는 1995년 6월 발동 후 2025년 6월까지 전국 최초로 상시 전역한 무사고 기록을 가진 항공대입니다. 현재 경북 119 특수대응단 대원들이 옥상에 고립된 구조 대상자를 구출하기 위해 하강 후 안전하게 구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조 대상자를 호이스트에 고정하고 마침내 구조에 성공합니다. 위협을 무릅쓰고 소중한 인명을 구조해낸 경북 119 특수대응단 대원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물 우측을 봐주십시오. 초기 인명구조와 동시에 건물 주변에는 펌프차, 고성능 화학차, 그리고 다목적 사다리차가 전개되어 강력한 화재 진압 작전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주소방서의 소방 차량들이 신속한 화재 진압을 위해 불길이 치솟는 방향으로 물을 일제 방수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방수포가 동시에 분사되며 불길을 정면에서 압도하고 옥상과 고층부를 향한 사다리차의 방수포가 사방에서 교차하며 화재를 진압합니다.
신속한 일제 방수를 통해 마침내 화재가 완전히 진압되었습니다.
어떤 긴급 상황에서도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 신속하게 대응한 경주 소방서 및 경북 119 특수대응단 대원분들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